오늘은 까치까치 설날입니다. 집에 조카가 놀러왔는데요. 도마뱀 보여주는 김에 직접 바나나 먹여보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주 귀여운 제 조카가 티니에게 바나나를 주고 있습니다.
티니야, 이거 안 먹을 거야? 자, 엄마. 티니야, 빨리 먹어, 티니야. 티니야.
이름을 애타게 부르는 조카의 마음을 모른 채 뒤로 돌아버리는 김티니.
아이, 진짜.
다른 도마뱀도 보여주려고 다오를 꺼내고 있었는데요.
아,
다오가 탈출했습니다.
김다오. 내가 너한테 뭘 했냐? 야! 야, 야, 야. 어이. 아! 꼬리! 안 돼. 아유. 내려와라. 야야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아, 진짜. 하나, 둘, 셋.
역시 김다오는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다오는 집어 넣어야겠어요. 이번엔 포리를 데려왔는데 포리는 바나나를 안 먹더라고요. 어차피 도마뱀들 밥 줘야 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슈프를 타보기로 합니다.
흘리지 않게.
조카가 슈프 섞어주는 폼이 저보다 나은 것 같네요. 완성된 슈프를 밥그릇에 담아서 하나씩 집에 넣어줍니다. 그래 그래 티니야, 세뱃돈은 따로 없고 세뱃돈 대신에 맛있는 슈프. 티니야, 안 그래도 내가 구독자 삼백 명 돌파했거든? 앞으로도 효도 좀 많이 해주렴. 알았지? 조카가 만든 슈프를 하나 둘씩 먹고 있는 마뱀이들입니다. 아니, 그런데 저만 그런가요? 저는 도마뱀 만질 때마다 항상 손톱에 긁혀서 상처가 나는데요. 어떤 파충류샵 사장님께서는 피부가 약하면 이렇게 자국이 난다고 하시는데 실제로도 저는 피부가 약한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도마뱀 만질 때마다 매번 이러니 아주 따갑고 아프네요. 저 같은 피부를 가진 분이 또 계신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중한 삼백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